안녕하세요. Mitham TV입니다. 오늘은 루키스탁 종목을 하나 소개해 드리려고 하는데요. 오늘 같이 한번 알아볼 종목은 윙스탑이라는 종목입니다. 네, 윙스탑. 윙이 들어가 있는데 이게 치킨 업체예요. 그래서 미국에서 윙 중심의 치킨 프랜차이즈업을 하고 있는 회사고, 뭐 치킨 외에도 뭐 프렌치 프라이라든지 뭐 기타 뭐 사이드 메뉴들도 같이 팔고 있습니다. 그래서 이 회사가 지금 루키스탁으로 다루고 있는데, 루키스탁은 추천주가 아니라 이제 미국에서 성장주가 되기 직전에 좀 이제 반짝반짝하게 이렇게 샛별 같은 기업들을 좀 소개해드려요. 그래서 이 기업들이 성장주에 비하면 좀 더 위험한 기업이에요. 얼마든지 성장주로 더 많이 한 단계 level up 할 수도 있지만 중간에 사라질 수도 있으니까 반드시 좀 매분기 이제 실적들도 좀 확인하시고 성장하는 그림들을 좀 확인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네, 윙스탑이 이제 시가총액으로는 미국에서 한 100억 달러 정도 하고 있는 기업이에요. 그러면 우리나라 돈으로는 한 14조 원 정도 한다는 거거든요. 그러니까 미국에서는 이 정도 사이즈가 큰 사이즈가 아니라는 거예요. 그러니까 성장주, 엄청나게 잘 된 성장주도 아니고 약간 100억 달러 미만의 루키 정도라고 부를 수 있는 그런 정도로 지금 분류할 수 있는데, 우리나라에 뭐 또 다른 많은 치킨 브랜드들이 많이 있잖아요. 뭐 BHC, BBQ, 뭐 교촌치킨 뭐 이런 데들이 있지만 사실 한국 치킨이 진짜 맛있거든요. 그래서 외국 그 뭐 예능이나 이런 것들 뭐 한국은 처음이지 이런 예능도 보면 치킨 와서 먹어보면 다 맛있다고 하잖아요. 사실은 조금 더 공격적으로 해외 진출해서 우리나라가 이런 윙스탑보다 더 큰 치킨 업체들도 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은 드는데 모르겠습니다. 뭐 그 치킨 업체들이 알아서 잘 하겠죠. 근데 어쨌든 이 윙스탑이라는 회사는 미국을 중심으로 출발을 해서 지금은 세계 각국에 치킨들을 만들어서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이 그림에 보듯이 이런 치킨들 메뉴가 있고, 그다음에 뭐 이렇게 조각해서도 팔고, 이제 우리나라처럼 순살이냐 안에 뼈가 들어가 있느냐에 따라서 가격도 좀 다르고 패키지도 있고 그런 걸 팔고 있습니다. 근데 이걸 팔아가지고 도대체 얼마나 돈을 벌었길래 과연 이 루키스탁에서 선정을 할 수 있었을까? 요거는 이제 뒤에 실적에서 좀 한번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주가 추이를 보면 이게 이제 최근 한 3년 정도의 데이터예요. 보면 이제 코로나 지나가고 뭐 이렇게 왔다가 그다음 2010년에 좀 조정을 받은 이후에 최고점을 지금 막 돌파해서 지금 한 370달러 정도 하거든요. 그러니까 저점 대비해서는 거의 한 뭐 6, 7배 정도가 오른 거예요. 그러니까 2022년도 요때에 비하면 거의 6배 이상 올라서 사실 뭐 IT 기업이라든지 빅테크 기업이라든지 뭐 그런 기업들 수익률하고 뭐 비교해서도 전혀 뒤처지지 않는 거죠. 웬만한 반도체들은 전부 다 능가할 것 같아요. 엔비디아가 2022년도 요 저점 대비해서는 얼마나 올랐는지 잘 모르겠네요. 한 1년 반 정도.
윙스탑이 더 많이 오르지 않았을까요? 하여튼 어마어마하게 많이 올랐네요. 그래서 이 기업들을 이제 실제로 관심 있는 사람들도 많지 않고 또 실제로 시총이 크지 않다 보니까 미국 기업들에서 잘 소개되지 않고 있는데, 저희는 이 루키스탁을 통해서 여러분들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이 회사 이제 현재 증권사 투자 의견을 좀 살펴보면 증권사에서는 좀 비싸다는 지금 의견이 일반적이에요. 지금 현재 주가가 이제 319달러, 317달러, 315달러 이렇게 왔다 갔다 하고 있는데, 현재 이제 347달러인데 현재 요 증권사에서 제시하고 있는 평균 목표가가 319달러예요. 그래서 현재 지금 좀 더 약간 고평가돼 있다 이렇게 얘기해요. 그래서 타겟 프라이스라고 되어 있는 여기 이제 목표가, average 가격이 319달러니까 현재가보다 한 8%는 떨어져야 된다 이렇게 보는 거고, 좀 낮게 제시하는 증권사 같은 경우에는 233달러, 상당히 낮게 제시하고 있는 거죠. 지금은 상당히 증권업계 전반적으로는 좀 가격이 많이 비싸다 이렇게 평가하고 있습니다. 저희 솔루션에서는 이제 어떻게 평가하고 있는지 뒤에서 또 한번 진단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실적들을 좀 살펴보면 이 회사가 2018년, 2019년, 2020년도까지는 그냥 그러했어요. 그러니까 매출은 늘고는 있었지만 이익이나 이런 것들이 딱 멈춰 있다가 2021년도부터 매출과 이익이 폭발적으로 늘어나는 이런 구간에 들어갑니다. 그래서 상당히 빠르게 성장했는데, 이렇게 이제 성장할 수 있었던 이유가 몇 가지가 있습니다. 이제 첫 번째는 사실 코로나 팬데믹 때 이제 외식이나 이런 것들을 하지 않다 보니까 상당히 그때 시기가 되게 어려웠죠. 2019년도 이런 때 되게 어려웠고, 이제 2020년도 하반기 가면서 코로나나 이런 것들이 조금씩 풀리고 이런 팬데믹 상황들이 풀리면서 외식이나 이런 것들도 다시 한번 회복되고 있었고, 이 회사 같은 경우에도 이 팬데믹 기간 동안 뭘 집중했냐면 배달 서비스로 상당히 많이 집중을 했어요. 그래서 와서 먹는 것뿐만 아니라 배달 서비스를 할 수 있는 쪽에 상당히 많이 투자를 하면서 배달과 관련된 부분들, 디지털 매출들이 상당히 많이 증가하게 됩니다. 그러면서 2022년도, 2023년도 이렇게 상당히 빠르게 좀 성장할 수 있는 부분들이 바로 그러한 부분들이 있었고요. 그 다음에 이제 2021년도부터 다양한 메뉴들을 또 개발합니다. 뭐 매운맛이라든지 뭐 맛도 여러 가지, 뭐 데리야끼 맛부터 시작해서 여러 가지 쫙 라인업이 돼 있는데 다양한 맛들을 개발하면서 이 회사가 새로 또 성장하게 되고, 그 다음에 이제 점포나 이런 것들을 상당히 많이 늘리게 됩니다. 그래서 2021년도에 보면 특히 이제 해외 시장 진출을 이 회사가 상당히 중요하게 보는 이제 주요 사업 전략 중에 하나인데, 왜냐하면 일단은 프랜차이즈 점 한 점당 올릴 수 있는 매출이라고 하는 거는 어느 정도 정해지면 끝나는 거잖아요. 그 다음부터는 뭐 가격 인상이나 이런 부분들이고, 그래서 배달 부분을 상당히 많이 늘렸고, 그래서 지금 뭐 도어대시나 이런 것들 통해 가지고도 이런 주변에 있는 윙스탑 저기 프랜차이즈에서 주문하면 도어대시 통해서 받고 이런 것들이 다 가능하게끔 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그걸 통해서 좀 성장을 했고, 그 다음에 해외 시장 진출을 굉장히 적극적으로 했습니다. 그래서 2021년도에는 이제 동남아하고 북미 정도를 이제 진출을 했는데, 그때가 해외 시장 전체 매출이 이 회사 전체 매출 비중이 한 15% 정도 됐어요. 그리고 2022년도에는 이 회사가 이제 유럽하고 호주로 진출합니다. 그렇게 해서 해외 시장 매출 비중이 한 20% 정도까지 올라왔고, 그다음에 이제 작년 같은 경우에는 이제 전 세계적으로 봤을 때 한 30개국에 한 2,200개의 지점들을 오픈하는, 여기까지 이제 확장하면서 전체적으로 해외 시장 매출이 이 회사 전체 매출의 한 25%까지 올라왔어요. 그래서 전체 매출의 4분의 1 정도를 지금 해외에서 하고 있고, 여전히 해외 시장 매출이나 이런 것들 상당히 드라이브 걸고 있고, 온라인 디지털 매출 쪽, 배달 쪽 이런 쪽들에 집중하면서 조금은 더 성장할 수 있는 이런 부분들이 좀 있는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이 회사가 지금 이제 제시하고 있는 이제 또 증권사에서 보고 있는 컨센서스는 뭐 이 화면에 보는 대로 2024년도에도 매출액이 한 20%, 이익도 한 28%, 그럼 이런 정도면 상당히 좀 괜찮은, 높은 성장을 좀 보이는 거고요. 그 다음에 2025년도 6년도에 보니까 매출액은 한 15%대, 그 다음에 순이익은 한 20% 정도 성장할 걸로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엄청나게 막 고속 성장은 아니지만 프랜차이즈 업계에서는 그래도 두 자릿수 중반 내지는 후반에 달하는 높은 성장을 좀 보이고 있는 게 바로 이제 이 윙스탑이라고 하는 회사입니다. 이런 회사들도 얼마든지 또 이제 기업 환경이나 경쟁사가 나오거나 이러면 계속 바뀔 수 있겠죠. 그러니까 미국 기업들 중에서도 이런 프랜차이즈들 하고 있는 뭐 되게 좋은 회사들이 있잖아요. 뭐 치폴레라든지 이런 데들도 되게 성장들을 잘하고 있는 회사들이라서 그런 기업들하고 같이 비교해 보면서 이렇게 투자를 이렇게 검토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현재 valuation이나 이런 것들을 좀 살펴보면 이 회사는 이제 초창기에는 이익이 아주 많이 나지 않았을 때는 매출액 대비 이제 주가 평가를 주로 많이 했었는데, EPSR이라고 하는 지표가 이제 주당 매출액하고 주가를 비교하는 지표예요. 그래서 이 비율을 보면 최대 높았을 때가 한 20배 정도, 낮았을 때가 한 12, 3배 정도, 평균적으로 보면 한 14배 정도에서, 그러니까 매출액 대비해서 한 14배 정도의 주가 형성들이 보통 일반적으로 됐습니다. 그래서 지금은 이제 기준으로 보면 거의 뭐 한 17배 이렇게 가까이 올라와 있으니까 상당히 이제 비싼 편인 거죠. 그러니까 실제적으로 이제 이 회사가 성장하는 매출액 대비해서 많은 가격을 줬고, 그 다음에 이제 오른쪽에 있는 이 그래프를 보면 예상 매출액과하고 비교했을 때는 어떨 것이냐. 지금 왼쪽 오른쪽 이제 그래프를 잘 보면 이 이제 약간 옅은 색깔, 밝은 색깔이 주가고, 이렇게 계단식으로 올라가는 게 주당 매출액이에요. 그리고 여기 이후부터는 다 예상 매출액이거든요. 그러면 이 예상 매출액하고 이 두 개의 관계를 이렇게 보면 대략 한 14배에서 15배 정도 돼 있는데, 그 사이를 지금 주가가 왔다 갔다 갔다 하면서 지금 움직이고 있는 거거든요. 그러면 향후에도 보면 이제 이 정도의, 그러니까 성장률이면 이 정도의 배수로 이렇게 좀 갈 것 같아요. 근데 지금 현재는 주가가 상당히 많이 매출도 늘고 하면서 주가가 빠르게 지금 반영이 되면서 350달러가 넘어간 상황이고, 이 정도의 주가는 사실상은 2025년, 좀 길게 보면 2026년도까지의 성장분까지도 지금 반영하고 있는 주가 수준으로 보입니다. 그렇기 때문에 지금은 좀 가치평가 자체인 측면에서 보면 좀 비싸다. 근데 주가가 이제 과거 대비 상당히 많이 올랐고 탄력이 좋은 건 사실이다. 그래서 증권업계에서 평가하고 있는 아까 앞서 말씀드린 컨센서스하고 저희 회사에서 보고 있는 것과 투자 의견이라는 측면에서는 크게 다르진 않습니다. 밸류에이션 자체는 좀 비싸다. 하지만 성장하고 있는 부분들이 있고 뭐 이런 기업이다 하더라도 언제든지 뭐 조정이야. 여기도 보시면 이런 많은 조정들을 거칠 때들이 있잖아요. 그런 조정들이 주어져서 이런 차트에 오는 가격 정도까지 떨어지면 뭐 성장을 보고 좀 투자를 검토해 볼 수 있는 그런 정도의 valuation이 될 것 같습니다. 주가하고 EPS 차트를 좀 살펴볼게요. 여기 보면 주가가 EPS에 맞춰서 계속 상승을 하고 있으니까 이제 이 방향성에 맞춰서는 계속 이 회사의 주가도 장기적으로는 상승할 거라고 이제 예상이 됩니다. 하지만 현재 주가 수준 자체는 이 회사가 벌고 있는 매출이나 이익에 비하면 조금은 과도한 측면이 있다. 그래서 조정을 좀 받고 이런 괴리들이 좀 있을 때 전반적으로 관심을 가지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종목 진단을 좀 살펴드리면 100점 만점에 70점이니까 루키스탁 중에서는 진짜 점수가 높은 거예요. 제가 아마 소개해드리는 루키스탁들이 점수가 되게 낮을 거거든요. 좀 심하면 뭐 10점대부터 시작해서 좀 높으면 뭐 한 40점 뭐 이럴 텐데 70점이면 이미 이익도 많이 내고 있고 성장성도 있는 이런 형태가 해당이 되는데, 미국 전체 상장사 중에서 저희가 분석한 데이터에 따르면 한 상위 10%에 들어가는 되게 좋은, 안정적인 기업이라고 볼 수 있겠죠. 그래서 전체 이 만족도가 100점인데 이게 각 항목별로 있습니다. 그래서 성장성은 100점 만점에 75점, 재무 안전성은 100점 만점에 60점, 이렇게 해서 이 다섯 가지 항목을 전체적으로 평가했을 때 100점 만점에 70점이란 뜻이 돼요. 그래서 이쪽 경쟁사들하고 비교해봐도 상당히 괜찮은 그런 모습들을 좀 보이고 있습니다. 이런 자료들은 여러분들이 초이스탁 검색하시면 미국 기업들 전 종목에 대해서 무료로 보실 수 있으니까 여러분들 사이트 참고하셔가지고 매매하는 데 좀 도움이 되시면 좋겠습니다. 오른쪽에 이제 valuation을 봐도 요 이제 과거에 2023년도 이런 시점에 보면 요 이제 음영이 있는 부분들이 이제 적당한 가격이거든요. 저평가, 고평가 라인. 그러니까 여기 이제 요 음영으로 돼 있는 요 선을 위로 올라가면 고평가고 요 밑에가 이제 저평가인데, 실제로 요 가격을 보면 2023년도 7월, 8월, 9월, 10월 뭐 요때가 매우 저평가 구간에 이제 들어가 있었거든요. 그러니까 이때가 되게 싼 구간이었던 거죠. 그러니까 이때 보면 대략 주가가 한 150달러 정도 대였을 것 같아요. 150달러보다 조금 넘었겠네요. 170 뭐 이런 정도였고, 그전에는 뭐 5, 60달러에서 한번 올라갔다가 다시 여기까지 조정을 받았으니까 이런 조정 구간은 분명히 거칩니다. 그러니까 그럴 때 조금은 이제 주가가 떨어진다고 겁내지 마시고 전반적으로 이런 value라든지 진단이라든지 이런 점수나 또 아까 실적 컨센서스 부분 있잖아요. 그것도 초이스탁 들어오면 전 종목에 대해서 저희가 다 무료로 제공하고 있으니까 그걸 한번 꼼꼼히 확인하셔서 최종 판단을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지금은 보면 이제 매우 고평가 영역에 들어와 있어요. 이미 들어와 있고 실적들이 좋아져서 이게 조금 회복이 되더라도 이미 이제 그러니까 향후의 실적보다는 주가가 조금은 앞서간, 그런 단계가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현재로서는 이제 보유하고 있는 사람들은 보유하는 신호가 되겠지만 신규로 매수할 때는 지금은 좀 가격은 비싸다. 그런 정도로 좀 이해하시고 관심 종목에 넣어 놓으셨다가 조정을 좀 충분히 받거나 이런 가격대에 들어왔다. 그럴 때는 그날그날 이제 매일 업데이트가 되고 있으니까 초이스탁 검색하셔가지고 그 가격에 왔는지 이런 거 체크하셔가지고 좀 보시면 좋겠습니다. 마지막으로 매매 신호를 좀 보면 이 회사는 이제 저희 알고리즘에서 나온 매매 신호가 이제 그러니까 2023년도 9월 달에 나온 거예요. 그러니까 그 전에도 뭐 2월 달에도 나오고 해서 매수 매도 매수 매도 했지만 시스템에서 최종 매수로 이제 신호 같은 게 9월 28일 날 178달러. 178달러에 사서 지금까지 의견은 보유 의견인 거예요. 그러면 지금 아까 valuation으로만 보면 이미 매우 고평가됐기 때문에 팔아야 되는데 이 AI 매매 신호는 뭐냐면 비싸다 하더라도 주가가 얼마든지 수급에 따라서 더 갈 수 있기 때문에 얘는 그냥 보유 의견으로 가지고 있는 거예요. 여기에서 이제 추세가 꺾이거나 상승 탄력이 떨어지면 아마 매도 신호가 나오면서 수익을 확정하는 구간이 들어갈 거예요. 그러니까 그 다음부터는 아마 당분간은 매수 신호가 안 나올 거예요. 왜냐하면 매수 신호라는 거는 기업도 좋아야 되는데 valuation도 비싸면 안 되거든요. 그러니까 지금은 비싸기 때문에 가격이 충분히 조정받고 다시 갈 때까지는 아마 한동안은 또 매수 신호가 아마 안 나올 겁니다. 그래서 지금 보면 요 370달러 기준으로는 한 107% 정도 올라와 있는 상태인데 아마 여기서 뭐 더 가면 수익률이 계속 극대화되는 구간일 거고, 그게 아니라 이제 꺾여가지고 이제 어느 정도 이 AI가 checking하는 포인트들이 있거든요. 그러니까 그 포인트가 깨지면 아마 전체적으로 매도 사인이 나오지 않을까 싶습니다. 여기에서도 보면 valuation 매우 고평가로 나오고요. 이런 자료들은 초이스탁 활용하셔가지고 여러분들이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이 좀 정리해드리면 굉장히 그 치킨 프랜차이즈 업계에서는 상당히 고성장하고 있는 매출액 두 자릿수 중반 이상을 성장하고 있는 되게 고성장이다. 하지만 이 루키스탁의 특징만큼 초기에는 대부분 고성장 기업들이 많습니다. 나중에 성장이 멈출 때 이게 한 자리 초반으로 오나 그러면 이제 그때부터는 주가 상승률이 급격히 떨어지면서 조정을 많이 받을 가능성이 있습니다. 그래서 성장이 둔화되는지 이런 것들을 저희 실적 컨센서스 통해서 좀 매일 들어오셔가지고 체크를 좀 해보시면 여러분들이 좋은 기업을 초기에 좀 발굴하는데 도움이 되실 것 같습니다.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